안녕하세요. 쿡방레시피 알려주는 남자 정PD입니다. 오늘은 알토란에 소개된 감자 맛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익숙한 고구마 맛탕에 비해 감자 맛탕은 다소 생소했는데요, 막상 만들어 보니 고구마맛탕보다 더 맛있게 먹게 되더라고요. 과연 어떤 맛일지 영상 바로 함께 보시죠. 재료로는 감자 2개에서 3개, 아몬드 가루 등이 필요합니다. 아몬드 가루는 아몬드를 잘게 부셔서 준비해줬습니다. 자세한 재료는 여기서 잠깐 멈춰서 확인하세요. 먼저 물에 잘 씻은 감자를 감자칼을 이용해 껍질 이쁘게 잘 벗겨줍니다. 그 다음 먹기 좋은 크기로 깍둑 썰기해서 준비해주세요. 이제 썰어놓은 감자에 소금 한 스푼 넣고 10분간 절여줍니다. 이렇게 절이면 감자의 짭조름한 맛이 잘 배고 또 쉽게 부서지지 않아서 요리하기가 편합니다. 10분 후에 찬물을 넣어 소금기를 빼주고 체에 걸러서 물기도 싹 빼줍니다. 이제 팬에 감자가 잠길 정도의 식용유를 넉넉하게 넣어주시고 달궈지기 전에 준비한 감자를 넣고 가열해줍니다. 이렇게 저온에서부터 삶듯이 튀기면 쉽게 타지 않고 또 고온에서 조리하지 않아서 건강에도 좋다고 하네요. 감자들이 튀겨지는 소리가 빗소리 같고 참 좋네요. 감자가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충분히 튀겨줍니다. 이렇게 색이 먹음직스럽게 변하면 감자들 기름 툭툭 털고 건져주세요. 이제 다시 팬에 식용유 한 스푼과 설탕 4스푼을 넣고 약불에서 설탕을 녹여줍니다. 이렇게 설탕을 녹여서 쓰면 설탕 코팅으로 겉이 더 바삭해진다고 합니다. 설탕이 충분히 녹아서 액체 상태가 되면 튀겨놓은 감자와 아몬드 가루를 넣고 약불에서 조심스럽게 버무려줍니다. 설탕 양념이 충분히 묻으면 불 꺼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감자맛탕이 완성됐습니다. 맛은 모르지만 비주얼은 끝내줍니다. 뜨거울 때 얼른 한입 먹어보겠습니다. 오, 진짜 맛있습니다. 달달하고 단단한 겉을 한입 베어물면 포실포실하고 부드러운 감자 속살이 반겨줍니다. 고구마 맛탕은 겉에도 속에도 너무 다 달아서 조금 먹다 보면 금방 질릴 수 있는데 이 감자 맛탕은 달달함과 담백함이 조화롭게 균형을 이뤄서 계속 먹게 되네요. 휴게소에서 파는 알감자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맛있어서 자주 해먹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